초등 고학년이 되어서 갑자기 공부가 너무 어렵다고 이야기하거나 성적이 떨어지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아, 나는 공부머리가 없나 봐 라는 이야기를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과목이 늘어나면서 과목에 대한 공부를 제대로 하는 게 어려운 친구들이 꽤 많을 겁니다. 도대체 고학년부터는 왜 이렇게 공부가 어려워지고 성적의 격차가 생기는 걸까요? 어떤 준비를 하면 이 친구들이 다시 공부의 재미를 느끼고 성적도 잘 받아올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일단요, 초등 고학년이 되어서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과목이 어떤 거일 것 같으세요? 영어와 수학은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이 학원을 다니고 계속 접하다 보니까요, 초등학생 때 성적 격차가 크게 나거나 아이들이 특별히 너무 어렵다라고 말하는 친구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생각보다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과목은 바로 사회와 과학입니다. 도대체 이 사회와 과목 왜 이렇게 갑자기 어렵게 느낄까요? 사회와 과학의 과목에서 아이들이 단원평가를 보고 점수를 계속 낮게 받으면 공부를 잘하고 싶은 마음이 줄어들어요. 굉장히 많은 초등학생 친구들을 보고 있지만 이 친구들이 공부를 잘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는 내가 잘할 때예요. 내가 잘하고 점수도 잘 받고 주변으로부터 인정도 받고 이럴 때 더 공부를 하고 싶은 동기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아, 사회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그냥 뭐 시험 못 봐도 괜찮아 라고 하지 마시고 이때부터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잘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요, 아이들 사회과학 교과서를 한번 가져오게 하세요. 그리고 교과서의 목차를 쭉 한번 보는 겁니다. 사회나 과학의 목차를 보면 어머님들도 사, 오, 육 학년의 목차를 봤을 때 어, 생각보다 쉽지 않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사 학년 친구부터 교과서를 보면 사회교과서에서 민주주의와 자치에 대해서 배우고요. 과학 과목에서도 별자리, 생태계 이런 것들을 배웁니다. 사실 우리도 별자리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오 학년 친구들도 지금 사회 굉장히 어려워할 텐데요. 왜냐하면 역사 과목을 배우고 있기 때문이에요. 한국사를 제대로 접하지 않았거나 전집으로 한번 읽어보지 않았다면 이 역사 교과서만으로 내용을 이해하고 암기해서 시험 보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과학 과목도 어때요? 물체의 운동이라든지 산과 염기 이런 것들이 과목에서 나오고 있을 텐데 어느 정도 이해도 필요하고 이해 후 암기도 필요합니다. 육 학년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육 학년 친구들은 세계 여러 나라를 배우고 있고 대륙과 대양에 대해서 배우고 있고 그 대륙에 어, 어떤 나라가 있는지 그리고 그 나라의 기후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공부하고 있어요. 과학도 전기, 연소와 소화, 계절의 변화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목차를 쭉 보다 보면 아, 생각보다 초등학생 친구들이지만 고학년이 되면 이 배우고 있는 과정의 내용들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구나 라는 걸 어머님도 느끼실 텐데요. 이걸 무조건 암기하게 하면 아이가 이해가 되고 시험을 잘 볼 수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잘 볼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거의 다 잊어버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단 교과서를 잘 읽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아이들이 단원평가 보는데 교과서 안 가져오죠. 저희 아이도 교과서를 안 가져와서 제가 교과서를 가져오라고 또 이야기를 했는데요. 일단 교과서의 내용을 꼼꼼히 한번 읽어보면서 짚어볼 필요가 너무나도 있고요. 지금 초등 중학년이라면 중학년 혹은 고학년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관련 도서를 읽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비문학 도서 중에 이런 주제를 다루고 있는 도서들이 되게 많거든요. 재미있게 쓰여진 도서들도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런 과학이나 사회 비문학 도서를 어머님들께서 선정해서 주실 때 이렇게 교과서 목차를 보고 이 목차와 관련된 도서를 선정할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미 집에 굉장히 많은 전집이 있다. 그렇다면 그 전집 중에서도 이 목차에 있는 내용들을 먼저 꺼내서 읽어본다면 너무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것까지 내가 비문학 도서를 하나하나 찾아서 읽기가 너무 힘들다, 이걸 그냥 교과서만 이해하기도 어렵다라고 하면 요즘에는 사회나 과학 관련한 비문학 문제집이 너무 잘 나와 있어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키 출판사에서 나온 사회도 독해가 먼저다, 과학도 독해가 먼저다 라는 문제집이 있는데요. 이것 같은 경우는 초등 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나와 있으니까 어, 아이들이 미리미리 이 내용들을 꼼꼼하게 읽어보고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면 이해와 연습을 모두 다 잡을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이들 시험 본다 라고 공지가 나오면 뭐 하면 돼요? 만점왕이라든지 이런 아이들 단원평가 대비할 수 있는 문제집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평소에 비문학 문제집은 풀고 있어야 해요. 풀고 있는 상태에서 만약 단원평가를 본다, 그래서 시험 준비가 필요하다 하면 이런 단원평가 문제집을 가지고 와서 문제를 푸는 거고요. 그때 이 비문학 문제집 같이 그 단원이랑 엮어서 풀려면 시간도 부족할 거예요. 평소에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이게요, 생각보다 아이들이 이해하고 이걸 암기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이거를 그냥 그날 아침에 바로 하려고 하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어, 지금 고학년 되니까 공부가 너무 어려워, 나 공부머리가 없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초등학생 친구들은 교과서가 좀 무겁지만 사회나 과학 교과서 정도는 집에 가져와서 주말 동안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아이가 다 읽고 내용을 이해한 것 같은데도 좀 애매한 것 같아 이러면 어떤 걸 시켜보면 좋을까요? 문제풀이만으로도 좀 부족하다 라고 생각이 드실 때는 반드시 내가 읽고 이해한 내용을 말로 설명하게끔 하시는 겁니다.
말로 설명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그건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거예요. 이걸 마치 아이를 테스트한다는 느낌으로 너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봐 라고 말하면 아이가 싫어하겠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너가 이해한 바를 엄마한테 좀 자세히 설명해줘. 엄마도 이 개념에 대해 잘 모르겠어. 너가 설명한 걸 들으면 엄마도 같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한번 설명해볼까? 라고 좀 부드럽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매일매일 해야 하는 일들이 너무 많고 아이들이 독서도 해야 되고 문제도 풀어야 되고 학원도 가야 되고 숙제도 해야 하잖아요. 그렇지만 이런 독서를 통해서 배경 지식을 이해하고 있으면 아이들이 중학생 되고 고등학생 돼서도 너무너무 큰 도움을 받을 겁니다. 제가 고등학생까지도 많은 친구들을 보잖아요. 어, 물어봐요. 너 이렇게 한국사나 세계사를 잘하는데 이 과목에서 고득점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야? 라고 물어볼 때 아주 많은 친구들이 초등학생 때 이걸 전집으로 읽었어요. 이 내용을 책으로 읽었어요. 라고 말하는 친구들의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무작정 아이들이 그 시험 범위를 암기하면 그 다음에 다 잊어버려요. 암기하고 잊어버리고. 그건 저도 역시 그랬거든요. 그래서 초등학생 때 그나마 시간적인 여유가 좀 될 때 아이들이 이런 비문학 관련 도서를 읽어서 배경 지식을 머리에 넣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읽기 자체가 지금 너무 싫어하는 친구들은 비문학 도서를 무조건 주고 읽으라고 하면 독서에 대한 흥미를 잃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좋아하는 종류의 책을 주시되 대신 학습의 목적을 조금 가지고 비문학 도서를 조금씩 붙여주시면 이 친구가 분명히 중고등학교 가서도 큰 도움을 받았다라는 걸 스스로 느끼게 될 겁니다.